어, 여러분이 교회에 발을 처음 어, 들여놓았던 순간이 있을 겁니다. 그 교회가 우리 교회이실 수도 있고 또 어렸을 때 다녔던 다른 교회이실 수도 있겠죠. 저도 어렸을 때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처음 교회에 나갔는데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였습니다. 아, 그런데 그때 사실 어떤 그 말씀을 들었는지는 정확하게 그 뭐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냥 교회의 분위기가 기억나는 거죠. 아, 따뜻하게 환영해주고 뭐가 그렇게 재밌었는지 계속 이제 웃고 장난치고 했던 그 주일학교 어, 그 시절들이 기억이 나고요. 에, 그렇게 그 밝은 얼굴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린 마음에도 어, 교회의 따뜻한 그 분위기, 재미있는 분위기를 통해서 아, 하나님은 참 따뜻한 분이고 예수님은 참 좋으신 분이구나라는 것을 어, 이 분위기를 통해서 그 복음을 경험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진리의 그 명확함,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은 훨씬 더, 더 나중 일이었고, 어, 처음에 믿음이 시작됐을 때는 어, 성도님들의 행복하고 따뜻한 그 분위기가 복음 자체를 느끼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기도하는 법을 알려주고 예배를 알려주고 했던 그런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러셨을 겁니다. 어, 교회는 하나님을 알려주고 느끼게 해주는 공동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교회를 통해서 상처받고 떠난 사람들의 이야기도 우리가 살면서 자주 듣게 되잖아요. 예를 들면은 어린 시절 주일학교에 처음 나갔는데 어, 교회에서 신발 도둑으로 이제 오해를 받았대요. <laughs> 그래서 두 번 다시 내가 교회에 안 나간다. 그래서 그래서 한동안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떠났던 어느 성도님의 이야기도 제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투고 편가르고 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제 실망해서 떠난 청년의 이야기도 있고요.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접하는 안타까운 이야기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을 가리는 벽이 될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을 보여주는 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오랜 상처로 인해서 신앙을 멀리했던 그 과거가 있으셨던 분이 있는데, 우리 교회 한 성도님이 어, 이제 복음을 전하고 또 환대하고 또 공동체 안에 그 품 안에 들어와서 다시 주님의 사랑을 회복하신 그 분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어, 상냥하게 건네는, 우리가 그냥 건네지만 따뜻함이 배어있는 그 인사말이라든가 또 밝은 표정이라든가 또 아는 척해주고 또 손잡아주고 하는 어, 그런 부분들이, 진심 어린 초대가 사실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 교회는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아름답게 드러낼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물론 지상의 교회는 여러 가지 부족함과 한계를 안고 있어요. 교회의 구성원 자체가 우리 인간이잖아요. 우리 인간 자체가 얼마나 어, 어리석고 무능하고 또 교만하고 이기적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오면 여러 가지 그 참 걸림돌이 될 만한 요소가 사실상 있지요. 그래서 때로는 교회 안에서 큰 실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들을 통해서도 여전히 일하시기를 원하세요. 우리 주님은 교회를 통해서 당신의 사랑과 영광을 드러내시기로 계획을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은 절대로 그 계획을 철회하지 않고, 아, 교회 안 되겠다, 내가 또 다른 기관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계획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교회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세요. 주님이 포기하지 않는 교회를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사랑 나눔 축제를 한 주일 앞두고 있는데요. 이 전도의 현장에 우리 하늘누림교회 성도님들이 초대하시는 브이아이피 분들이 얼마나 오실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에 와서 복음을 듣겠죠. 근데 그들이 이곳에서 우리 교회에서 마주하게 되는 어떤 그 영적 분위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들이 마음 가운데 아, 하늘누림교회는 이런 곳이구나 라고 느끼게 될 만한 그런 정서적인 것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사랑 나눔 축제를 준비하면서 그들을 맞이해야 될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드리신 특별한 중보기도가 나오는데, 이것은 대제사장의 기도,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불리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 이제 곧 몇 시간 후면 잡히시고 끌려가셔서 큰 고난을 당하시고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이 이제 남아있는 거예요. 돌아가시기 하루도 채 남지 않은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지금 자신과 함께 하고 있는 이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훗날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될 미래의 교회, 미래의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그러니까 제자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믿게 될 미래의 모든 사람들, 곧 모든 교회와 오는 세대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특별한 중보기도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핵심은 오늘 본문에 주어진 것은 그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교회의 하나됨과 일치와 연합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다 하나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시 이 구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을 또 보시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이것은 그들이 어, 주님, 하나님, 그들이 다투거나 싸우거나 분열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수준의 기도가 아니라 너무 참 놀라운 말씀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님 안에 계시고 아들이 하나님 성부 안에 계시고 삼위의 하나님께서 온전히 사랑으로 연합되어 계신 것처럼 이 사랑의 일치 속에 교회가, 신자가 들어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신비로운 연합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 연합은 단순한 조화나 어떤 일치된 조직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연합에 참여하는 존재론적 신비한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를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하십니다. 그만큼 간절한 기도셨습니다. 이십일 절에 다시 보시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이십이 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십삼 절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온전히 하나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잡히기 직전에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또 때가 되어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속사역을 완성하셨지요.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지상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에 의해서 또 여러 제자들에 의해서 교회는 점점 확장되고 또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곳곳에 전역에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단연 사도 바울이 교회 개척과 선교와 성장에 괄목할 만한 놀라운 성과를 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여러 세워진 일 차 선교여행, 이 차, 삼 차 계속해서 세워진 선교 여행을 통해서 세워진 곳곳의 교회들에게 편지를 한 그 서신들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은 그가 교회를 향해서 가장 자주, 가장 간절하게 말했던 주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여러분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주제를 가장 간절하게, 빈번하게, 특별하게 강조한 주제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편지하면서 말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한 분이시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도 한 분이시니 너희가 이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 특별한 존재의 부르심 안에서 너희는 당연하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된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마땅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강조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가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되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권합니다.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묻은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 이 차 선교여행 때 이 마게도냐 지역에 세운 최초의 유럽 교회잖아요. 그 뒤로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든든하게 사도 바울을 적극적으로 조력하면서 후원하면서 기도했는지 바울에게서 든든한 후원자에서. 그런데 빌립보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생긴 거예요. 분쟁이 생긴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여성 지도자, 특별한 여성 지도자가 있었는데 우리 지금 말하면은 권사님 두 분이 엄청나게 싸운 거예요. 서로 눈도 안 마주쳐. 누가 하자 그러면 난 안 해. <laughs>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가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다 성도들이 우리 평신도 대빵 두 명 <laughs> 그 눈치 보느라고. 그래서 사도 바울한테 어, 빌립보 교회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막 그런 거예요. 왜 그러냐. 하여튼 두 권사님이 하여튼 지금 이게 스스로 인사하다가 눈만 안 마주치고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두 핵심 여성 리더에게 거듭 당부하는 말이 있어요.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 내가 유오디아 권사를 권하고 순두게 권사에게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다 같이 읽는 편지잖아요. 그런데 딱 두 명 지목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얼굴이 화끈거렸겠지요. 들킨 듯이 부끄러웠겠죠. 그런데 그만큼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주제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리더의 하나됨은 교회 공동체의 문제인 것이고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될 책임과 의무가 지도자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도 마찬가지여서 한 몸이 되어야 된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한 자가 되라. 이 바울이 직접 개척한 교회들이잖아요. 얼마나 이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가장 탁월했던, 가장 뜨거웠던, 가장 복음을 잘 이해하고 있었던 사도 바울에게 직접 제자 훈련받고 세워졌던 그 교회들도 인간의 연약함과 약점이 시간이 지나니까 노출이 되어서 서로 간에 갈등하고 대립하고 너 다시는 나 안, 난 다시는 너 안 봐, 이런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직접 개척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마는 바울이 그토록 가기를 소망했던 로마 교회도 소문이 들리기를, 사도 바울 선생님, 로마 교회도 지금 분위기 썰렁하고 장난 아닙니다. 무슨 일이 있느냐? 아니 그러니까 교회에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하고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갈등하고 대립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 그러면 그 교회말로 진짜 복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고린도에 머물렀을 때 로마 교회를, 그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로마 교회를 목회하고 있었는데 대립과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향한 편지가 바로 로마서입니다. 너희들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서 가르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이와 같이 권면하는 것을 봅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에베소 교회, 골로새 교회, 빌립보 교회, 로마 교회 각각 교회에 편지하기를 보낼 때마다 간절히 호소하며 말하는 것입니다. 그 교회가 누가 목회하고 누가 교회를 개척했습니까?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누구입니까? 디모데였고 누가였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목회했던 교회고, 걸출한 신앙의 지도자들이 목회하는 그곳에도 갈등과 반목과 대립과 여러 가지 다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하면서 그들에게 간절하게 호소하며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오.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분열은 안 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내십시오. 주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납하십시오.
이를 위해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편지를 했던 바울의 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가슴 깊게 새기기를 원합니다. 왜 바울이 그렇게 강조했을까요? 그만큼 교회 안에는 하나됨을 방해하는 어려움의 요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그렇고 오늘날의 교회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물론 예외는 아니겠지요. 하나 되는 일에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분열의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편지에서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도 방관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됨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흩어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부딪히며 성령 안에서 성숙한 모습으로 자라나지 않으면 나눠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모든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이 대제사장적 중보기도를 다시 마음에 새긴다라는 것은 단지 다투지 말고 하나 되라는 충고를 듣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본질적 문제, 즉 삼위 하나님께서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 안에 하나 되도록 존재론적으로 부름을 받은 것이기에 이 하나됨은 우리가 스스로 힘써 만들어야 될 새로운 목표와 이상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이미 주어진 신비로운 연합에 순종하면서 들어가야 할 초대이자 강력한 명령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우리의 연합과 우리의 하나됨을 간절히 기도하셨을까요? 삼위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사랑으로 연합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 우리가 초대가 되었죠. 그리고 또 분명한 이유는 매우 또 단순한 내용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십삼 절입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세상으로 알게 하고 세상으로 믿게 하기 위해서 그들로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하나됨을 통해서, 사랑된 연합을 통해서 세상이 그분을 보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교회 안에 사랑을 발견할 때, 아, 하나님은 사랑이시구나. 교회 안에 연합되고 용납되는 것을 볼 때, 아, 하나님은 우리를 용납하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비로소 믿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봅니다. 유명한 기독교 변증가 씨에스 루이스가 그의 책 순전한 기독교에서 교회를 창문으로 비유했습니다. 창문. 무슨 말인가 하면 창문이 맑으면 바깥 풍경이 맑고 환하게 보이잖아요. 아, 경치가 참 좋구나. 햇살이 비치는구나. 그런데 창문이 닦여 있지 않고 뽀얘요. 먼지로 쌓여 있어요. 깨져서 금이 가 있어요. 그러면 바깥 풍경도 흐려지고 흐리멍텅하게 보이고 왜곡돼 보이겠죠. 이처럼 교회는 맑은 창이 되어서 세상이 하나님을 바르게 인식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의무가 있다라는 거예요. 창인데 더럽혀져 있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 감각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나뉘고 다투면, 우리 교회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오늘 본문에 대한 초점이에요. 우리가 나뉘고 다투면 창은 뿌옇게 흐려지고 금이 가죠. 그래서 예수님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용납할 때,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겸손한 마음으로 힘써 지키기 시작할 때 우리의 창은 맑게 닦이는 순간이 됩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참 그리스도 예수를 보게 됩니다. 성도 간의 사랑의 연합은 예수님을 보여주는 투명한 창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사랑 나눔 축제가 한 주 다가왔잖아요. 예전에는 우리가 뭐 사랑 나눔 축제 하면은 많이 합창도 준비하고 난타도 준비하고 <laughs> 또 많이 이게 많이 했는데, 뭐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다들 바쁘시고 <laughs> 그래서 뭐 와서 뭐 연습을 한다는 게 사실 쉬운 것도 아니고, 또 한 가지는 교회가 아니더라도 볼거리들이 사실 많아요. 이제 뭐, 뭐 이게 많이 준비한다고 깜짝 놀라거나 <laughs> 그러지 않죠. 왜냐면은 얼마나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또 도시의 공연, 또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공연들을 봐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라든가 퍼포먼스로 그들에게 감동을 주기는 우리가 그럴 만한 실력과 자원이 없다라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그들이 정말 보고 싶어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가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프로그램도 중요하고 설교가 중요하죠. 그리고 또 맛있는 음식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사이에 그 공간 안에, 정서적 공간 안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우리의 태도라든가 우리의 인사말이라든가 우리의 표정이라든가 우리의 섬김의 그 모든 것들, 그걸 통해서 브이아이피들에게 예수님은 참 따뜻한 분이시고 당신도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환대받고 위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정서적인 언어로 느끼게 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교회에 처음 왔을 때 복음을 명확해서 온 게 아니잖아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때 이제 복음이 들리기 시작하고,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신 거구나. 아, 신약성경, 구약성경 구분은 이렇게 이루어지고 주님의 재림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들에 대해서 나중에 알게 되지, 우리가 다 이해하고 믿어져서 교회 왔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아, 교회가 이렇게 따뜻하니 하나님도 따뜻한 분이구나 라는 복음을, 하나님 말씀을 정서와 분위기로 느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믿음에 시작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가요? <laughs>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면 사랑 나눔 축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물론 설교를 잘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몇 주 전부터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명료하게 복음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다 이해하지 못해도, 들리지 않아도 우리가 개개인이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하나된 연합된 투명한 창이 되어질 때 그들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이해하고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 나눔 축제는 단회적 전도 이벤트가 아니라, 저는 또 여러분도 그렇게 소망하시죠. 우리의 관계와 태도가 새롭게 바뀌고 리셋된다 그러잖아요. 좀 어색했던 것들이 새롭게 리셋되어서 이렇게 경직됐던 근육들이 풀어지게 되고, 예수님의 마음이, 따뜻한 정서가 교회 안에 다 구석구석 스며들어서 이벤트를 위한 퍼포먼스로의 따뜻함이 아니라 진짜 예수 만난 자의 정수와 따뜻함이 이루어져서 우리 하늘누림교회가 거룩한 새로운 전환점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관계와 태도가 바뀌는 복음적 체질 개선의 출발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